오, 뭐야? 오, 이경범! 집중력 좋아, 집중력 좋아. 2분이네.
승일이 저거 신가드 한 거야, 안 한 거야?
오,
어? 한 거야, 안 한 거야, 너?
안 한 것 같은데?
아, 어?
오, 아, 나이스!
반다이크가 흔들리면 안 돼.
인상이 형. 못 찍었어.
역시 인상킥. <laughs>
<laughs>
아,
오, nice, nice, nice. 인상이 형 역동작도 걸렸어, 지금.
미끄러워.
어, 나이스, 잘 나갔다.
야하.
어, 야, 준범이 그러고 보니까 윙백이네.
야.
바로?
잤다, 잤다, 간다, 간다.
아, 바로.
아.
상대가 복귀야, 바로.
어?
바로 크로스?
이준범!
아.
아,
아. 어? 뭐야? 아니네?
어, 한 번 더!
오, 아,
어?
어, 뒤에 빈다, 뒤에 빈다. 가운데 상대가 자기 편에
아니, 근데 최근에는 있었어.
최근 전적?
어. 오.
야하, 저기서 이렇게 턱. 야, 좋다!
어, 어.
아, 안 셌어. 까비.
정훈이가 잘해야 돼.
오, 봉기. 나이스.
K정훈?
오. 콱.
그 이상 말하진 않겠어. 정훈이가 잘해야 돼.
네, 정훈이 잘하네.
오. 나이스. 와, 까비, 까비.
잡아놓으면.
오, 됐다.
잘했다, 잘했다.
정훈이가 잘해야 돼.
맞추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아, 최선을 다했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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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송재익이야, 뭐야.
<laughs> 주춤, 주춤. 한 번에.
아, 안 돼! 아, 아니구나. 그 정도 각도가.
봉기 덤이었어?
어.
왼쪽으로 잘 컸을
됐다!
아, 좀 정면이었어.
아, 어, 됐다. 오! 준범이.
대지를 가르는?
어,
어, 컷, 컷.
됐다.
어.
어, 제기.
뽕기, 뽕기 쪽, 뽕기 쪽. 뽕기 나가라, 뽕기 나가라.
여유 있어.
뽕기 나가라.
오!
아니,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오! 예! 이경범! 와, 저걸 하프발리를 어떻게 때리는 거야, 이씨, 이렇게.
와. 어?
오.
딱!
오!
야하! 나갔다, 나갔다.
야, 헤딩도 잘하네, 준범이. 이제 완전 돌아왔네.
아,
범범범범범범.
재호 드리블링 연습 많이 했어요?
아, 몰라? 안 한 거 같, 아, 지난주에 했어. 오!
야하!
아!
야!
오! 와! 이완! 나 맞고 나갈 줄 알았는데.
어?
어, 뭐야? 아, 옵사이드.
아.
네.
<laughs> 뭐, 그 장면을 미리 떠올려가지고 그걸로 방지하는 거 아니야.
아, 그게 아닌데? 아,
너 그 쌍둥이였네.
쌍둥이.
대머리, 대머리?
<laughs> 어. 대머리가 아니고 머리를 민 거지.
걔들 다 대머리 아니야?
대머리.
오, 됐다. 와, 되게 빠르다.
잭, 잭, 잭. 아. 아.
오, 됐다.
톡.
와, 살렸어.
살려! 쫙!
후랴!
까!
아, 까비, 까비. 오.
움직임이 좋네.
팔팔하네. <laughs> 팔딱팔딱 이렇게.
어.
<clears throat>
꽁기! 아하.
와. 오, 뭐야?
아하! 역동작.
떴다.
약간 불안하다, 지금. 막판 약간 불안해.
오.
됐다, 됐다.
오.
상대 간격이 넓어, 지금.
오!
이야, 바뀐 좀 무리.
이게 바로 안 했어도 될 것 같은데.
나 같아도 바로 했어.
<laughs>
<laughs> 나 같으면 무조건 바로 했다, 저거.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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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야!
어! 와! 나이스, 조리!
모두가 행복한 게임이 됐네, 이제.
뭐.
오우.
력으로 지금 또 올라간다. <laughs>
다 무승부네.
그러니까. 그것도 0대0.
뭔가 저런 애들이 우승하던데.
귀여워.
나이스!
오, 딸깍!
오, 딸깍 딸깍.
와.
너 어디 가 있었어?
많아.
씨. 그런 애들 많냐?
그런 애들 많아.
야하! 아, 좋아하는데.
어?
어, 너 왜 그래, 왜 그래?
언니 됐다.
어?
병준 언니.
아, 그래?
힘 빠졌다, 힘 빠졌다.
<laughs>
언니 됐다. 승부차기 넣더라. PK는 못 넣고.
아, 이 아저씨 혼자 봐.
아이고,
안 보인다고 나는. 내가 볼게, 네가 알아서 보라고.
아니, 아, 조용히 해, 좀 조용히 해.
<laughs> 내 핸드폰 달라고.
보고 있잖아.
Good, good, good.
더 좋아, 이렇게 네가 보는 거.
<clears throat> 너 축구 안 보고 왜 이거 봐? 우리 팀 축구 안 봐?
둘 다 보고 있어. 둘 다 보고 있어.
축구 보고 있네.
어?
아이고. 아, good. Nice.
아우 아유.
바로!
좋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툭!
왔다 왔다 왔다.
자!
됐다.
와, 잘 먹었다. 한 번 더! 야! 아, 길다. 야, 야! 오, 왜 안 쳐? 아! 아, 약간 양보한 것 같은데.
오비기도 했어. 넌.
아, 오비야.
다 비주얼이 올리세요.
바로 바로.
야하! 어? 끝까지, 끝까지!
걷어.
때려!
아니, 너 일만 뭐야, 스파이야?
아니 때리라고 진짜로.
아, 사람 때리려고? 와!
와.
와! 야, 저거는 뭐.
개 같은 경기를 하고 또
<laughs> 아이.
귀스토가 났어?
결승에서 잉글랜드랑 만나는 거 아니야?
귀스토가 나? 누구야? 아 얘는 뭐 헤어스타일 다 씨발 얘들이 비슷해져가지고 얼굴을 안 보면 모르겠어.
아니. 어.
야!
저 왼발 각인데.
어우, 아이고, 어우.
건네줘야 돼. 아니 그런 패스 말고.
Good, good.
너 나가야 돼. 기분아. 아니 그냥 나가.
오,
오, 좋다. 야.
나가 나가 나가. 야 그때는 안으로 들어가.
야 저기서 역할 어떻게 찾아?
인장형 가능해. 그렇지.
야.
형주.
오! 오!
아!
봐봐. 맞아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교체할게요.
바로 바로 바로. 걷어 걷어.
아이고야.
뭐 하시냐고요?
바로.
Good.
이거 이렇게 나가, 이렇게 나가, 돌아서 나가, 돌아서.
아이고.
이거나. 왔다 왔다.
오, 까비.
까비 까비. 숨 막히는 이. 오, 좋아.
진영.
정우리.
아!
아무도 안 맞았어.
밖으로.
오!
<laughs> 영민이 형 또 안 되니까 몸으로 막으려 그래. 아, 진짜.
아, 나이스 킥!
아, 잘 참았다, 안 나가.
뭐야, 고추 맞았어?
어.
제이건니!
오. 오, 야, 나이스 킥!
요 사이도 막아야 돼.
나이스 킥!
덜 힘들어. 아주 조금은 덜.
오, 나이스!
야하! 와, 넘는다!
오, 됐다! 됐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서서, 서서, 서서! 짝!
와.
와!
저 골키퍼 쪽으로 치웠는데도 절로 들어가.
이게? <laughs>
됐다!
야하!
와!
바로? 톡!
아이고. 먹지 않았어?
내가 먹는데 자주 안 먹고 많이도 안 먹으려고 해.
오!
아, 원래는 술 마셔?
원래는 좀 먹었지.
됐다!
어.
오!
예!
예!
야, 저게 넘어가네.
해요, 형. 네.
아니, 소유를 안 했잖아, 둘 다.
아니, 사람한테 들이대잖아.
몸통 박.
<laughs> 몸통 박치기라는데 자꾸.
야, 좋다, 좋다, 좋다!
오!
야, 좋다, 좋다, 좋다! 아, 좀 길었다.
아!
아!
이거는 존나 호기 좋게.
아니야, 지금 리액션이 맛있었어. 괜찮아.
야.
리액션 맛있었으니까 인정이야.
나는 아니지, 나는 나의 지분이 전혀 없는데.
형민이 형 부대표.
부대표 좋다.
어, 부대표.
이사.
오!
오, 야, 야, 위험.
와!
잘 찼다.
금지, 금지. <laughs> 개발자가 금지라고 했어.
거기로 몰린다고.
와!
지렸다, 지렸다.
아! 잘 따라붙었다, 이거. 와! 좋다.
좋다.
아! 완종이 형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완종이 형 기다리고.
아, 완종이 형 종환이 형.
여기 기다리고 있긴 해.
기다리고 있었네? 뒤에서?
다음 쿼터 기다리고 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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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불었어.
말로 페이크.
야, 기술이야, 기술.
악마.
오! 나이스!
요한. 요한.
야!
됐다!
아니야, 아니야, 약간.
오.
이거는 톡 소리 났다. 톡 소리 났다.
와.
존나 직원 존나 마렵겠다.
야.
이거 안 들어가면 재밌겠다.
직원.
와.
야, 이거 찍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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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지. <laughs> 찍었다, 찍었다.
존재감 확실하네. 오, 나이스 킥!
오, 됐다.
와, 했다!
가자, 가자, 가자! 쭉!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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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나이스 킥! 아빠 good!
어, 나이스. 와, 나이스! 제발 한 번에!
올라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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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나. 좋았다, 좋았다.
아, 올라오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로빙 패스는 없다고.
아니, 그냥 크로스가 올라왔으면 되는데. 안 돼, 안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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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됐다. 아예.
핸들이야?
맞긴 했는데. 정변 어때? 변호사 입장에서.
변호사 못 봤어.
나 전혀 못 봤어.
그래, 못 봤다 그래.
가자. 뛰어!
오, 나이스!
안정적이야.
변호사도 자기 입장 불리하면 못 척하네.
6대2. 또 시작하려고 그럴 때.
하늘이 운다.
Nice.
우와! Good! 오! 아!
뭐야?
한 번 더! 아유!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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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슛! 슛!
아이.
아! 이런 거 하면 안 되나? 슛 이런 거 하면 안 돼? 야하! 아, 현정 쳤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괜찮아. 너의 슛은 그냥 몸빵 몸빵.
등빡! 인상! 인상!
아이.
한 번 더 아직 살았어.
Good, good!
아이.
잠깐만. 오, 그래도. 인상이 형 열심히 뛰는데?
나이스.
야!
아!
아!
헤더를 너무 꺾네. 아유.
맞다, 맞다, 맞다. 좀 했어.
수술이 하긴 그렇고 시술. 오, 나이스 비.
요! 야, 파울아 하나 없이 싹. 지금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아빠 good! 아빠 good!
그렇지, 화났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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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해결! 아, 또 말해버렸네. 아,
와.
나이스, 나이스!
그럴 수도 있지. 그 혼자 쌩 돌아, 쌩 돌아서.
오.
돌아서면 석이 나가는 거야.
어, 이거 파울, 파울, 파울.
어?
어.
어?
야, 씨, 뭐야.
뭐야 이거 신가도.
응, 이거 주워 줘. 잠깐 주워 줘.
야, nice! Nice 킥!
태가 갔어? 어.
병원 갔어요, 병원.
간다고 하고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갔어.
오.
오.
아. 킵 나이스. 오늘 약간 매너 좋아. 풀 게 있나 내가?
어, 난 들었어. 난 들었어. 하지만 말하지 않겠어.
안 들어? 예, 어차피 이거 들으면 되니까요. 내가 가져가는.
완정현 그만 뛰게요? 아니야? 네.
아, 한 하반기까지는 좀 감을 잡아야 돼.
됐다, 됐다! 때려! 요한이! 요한! 때리려고 한다. 됐다.
정컴 든든해.
격수들도 왔다 움직여야 돼.
그러니까 자기 다 틀어지잖아.
됐다.
오!
동환이는 바로 올리니까. 사이드! 오. 때려! 지금 그렇게 슛 연습하면서. 잘했어.
좋아.
잘 때렸어.
저 정도면.
왔어, 왔어.
어휴.
슛해.
그렇지.
나이스! 요한아 해! 연결 잘 됐어.
아. 어? 어. 아유, 바람.
정훈이! 정훈이 걸려서 달라고 해. 말을 해야 돼, 너.
오, 좋아.
나이스! 때려! 때려!
아유, 짧다, 짧다. 아유.
정훈이 보여줘.
오, 잘 잡았다. 이거 이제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좋아. 아.